안녕하세요, 건붕입니다. 다들 스타레일 삼 점 사 버전 특별방송 잘 보셨나요? 이번에 드디어 자세한 페이트 콜라보 내용이 나왔는데요. 페이트 시리즈 팬인 저로서는 정말 최고의 특별방송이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번에 진행하는 페이트 콜라보가 한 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삼 점 사 버전 피브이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원래 등장하기로 했던 아처와 세이버 말고도 또 하나의 영령이 등장합니다. 바로 랜서요. 그리고 그것도 그냥 등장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모델링이 되어서 피브이에 꽤 많은 분량을 차지하면서 등장합니다. 그리고 이것이 페이트 콜라보가 한 번이 아닐 수도 있다는 첫 번째 근거입니다. 아니 그냥 콜라보라서 원작 캐릭터 넣어놓은 거 아님? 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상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스타레일을 만든 호요버스라는 회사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개발 리소스를 절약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굳이 따로 모델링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엔피씨용 더미 모델에다가 대충 꾸며서 내놓는 게 일반적입니다. 심지어 메인 스토리에서 등장해서 보이스가 있더라도 플레이어블이 아니라면 엔피씨 모델링으로 등장합니다. 이건 나부 스토리에서 나왔던 공수사부, 스코트, 엠포리어스의 카이니스 등으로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랜서는 제대로 모델링을 해놨단 말이죠. 심지어 피브이에서 꽤 많은 장면에 등장합니다. 모델링에 굉장히 인색한 우리 짠짠돌이 류에이가 굳이 출시하지 않을 캐릭터를 모델링해서 굳이 피브이에 등장시킨다? 랜서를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시키려고 모델링을 했다고 생각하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. 우리의 빼미가 말하기로는 이번 페나코니 일 차 성배전쟁에 참가하는 플레이어블 마스터는 총 네 명입니다. 개척자, 로빈, 어벤츄린, 부트일이요. 그런데 개척자는 피브이에서 나왔듯이 세이버의 마스터가 될 것이고 아처는 어벤츄린과 같이 있는 걸로 보아 어벤츄린이 마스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랜서는 부트일이 마스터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로빈이 남게 되는데요. 로빈이 피브이에서 령주를 쓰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다른 서번트가 등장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. 즉 마스터가 네 명 등장하니 파트너도 네 명이 등장할 것이고 그중 세 명이 공개되었으니 나머지 한 명도 곧 공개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일 차 콜라보에서 세이버와 아처 두 명의 영령을 플레이어블로 출시하고 이후 이 차 콜라보에서 랜서와 또 다른 누군가를 플레이어블로 출시할 것 같다는 겁니다. 일 차 두 명, 이 차 두 명, 총 네 명. 이쁘게 딱 맞아 떨어지죠? 엥? 빼미가 유명한 세 명의 영령이 성배 소환에 응했다고 했는데요. 이거는 서술 트릭일 수도 있습니다. 연출하는 방법에 따라 저 말을 어기지 않으면서 다른 캐릭터를 얼마든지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. 후에 등장할 나머지 한 명이 영령이 아닌 토오사카나 이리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영령인데 참가 방식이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길가메시가 깽판치러 나타나서 최종 보스로 등장한다든가 그래서 소환에 응한 삼 인의 영령이 아니라고 했다든지 말이에요. 이번 성배전쟁의 무대가 꿈세계인 페나코니인 만큼 얼마든지 스타레일의 설정을 통해서 마음대로 등장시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.
우리 빼미가 페스나 콜라보 얘기 도중 이상한 말을 합니다.
음, <laughs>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올해 하반기에 또 한 명의 신규 한정 오성 캐릭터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고요.
뭐? 하반기에 또 준다고?
좋은데?
하반기에 신규 한정 오성 캐릭터를 한 개 더 무료로 배포한다. 이번에 아처를 무료 배포하는 걸로 모자라서 뜬금없이 하반기에 또 캐릭터 하나를 무료로 배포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소식을 페스나 콜라보 얘기 도중 말했다는 겁니다. 만약 기존 스타레일의 오리지널 아이피 캐릭터를 배포한다고 하면 이걸 굳이 콜라보 얘기하는 도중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 하반기에도 콜라보 캐릭터 두 명이 더 출시될 건데 스타레일 오리지널 캐릭까지 세 명을 한 번에 픽업하면 부담스러울 테니 이번에 아처 배포한 것처럼 하반기에도 콜라보 캐릭터 한 개 배포할게 라고 생각하는 게 더 합리적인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당장 파이논, 세이버, 아처를 그렇게 픽업하고 있으니 이게 마냥 허황된 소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콜라보 워프를 설명하면서 빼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.
콜라보 워프는 여러 버전 동안 지속될 예정이며 종료 시간은 아직 미정이랍니다. 우.
콜라보 워프 종료일은 미정이라고. 보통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면 종료일도 같이 알려주는 게 당연합니다. 그래야지 유저든 게임사든 여러모로 계획을 세우기 편할 테니까요. 근데 구태여 종료일이 미정이라고 말했다? 일단 콜라보를 꽤 길게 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. 그리고 아직 더 보여줄 게 있어서 종료일을 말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다른 얘기 없이 그냥 콜라보 픽업 종료일 미정이에요 라고 말했으면 아 그냥 좀 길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텐데 앞의 세 가지 다른 근거와 함께하니 이 차 페이트 콜라보가 존재할 것 같다는 추측의 근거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 차 페이트 콜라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해봤는데요. 사실 이 모든 건 공식이 말한 오피셜한 정보를 가지고 추측한 건붕이의 뇌피셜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 당연히 아닐 수도 있겠죠? 다만 페이트 원작의 팬이고 스타레일도 좋아하는 건붕이로서는 이번 페이트 콜라보가 이 차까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말한 근거들도 꽤 그럴싸하니 행복회로를 한번 돌려봐도 괜찮지 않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차 페이트 콜라보가 있을 것 같은지, 또 진행된다면 어떤 캐릭터가 나올 것 같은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행복한 스타레일 하세요. 건바!